최근에 로이터 통신과 한 윤석열 대통령의 인터뷰를 보면 윤석열 정부는 지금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살상 무기를 제공하지 않겠다고 했던 기존의 입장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함께 힘찬 구호를 외치면서 오늘 집회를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윤석열이 우크라이나에 군사 지원을 하겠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결코 미래에 있을 일이 아닙니다. 이미 우크라이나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윤석열은 그동안 살상무기 지원 않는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에도 한국 내 미군 수송기를 통해서, 민간 항공기를 통해서 무기들이 계속 우크라이나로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한국군 파병까지도 염두에 뒀을지 모릅니다. 유럽연합이 평화유지군 파병을 논의할 거라고 하는 보도가 지난달에 있었습니다. 윤석열은 이 나라를 포연이 가득한 전쟁터로 만들지도 모를 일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윤석열의 이 미친 질주를 막아내야 합니다.
전쟁에 군사적 지원을 하겠다는 건 사람들을 죽음으로 떠밀겠다는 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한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송두리째 빼앗는 이 전쟁을 지원하겠다는 정부를 도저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전쟁의 비극을 끝내기 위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우선 해야 하는 건 이렇게 모여서 전쟁을 지원하겠다는 윤석열 정부에 맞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군사지원!
미국 같은 강대국의 전쟁 도우면서 다른 나라 청년들의 삶을 괴롭히고 한국 무기기업들을 우쭈쭈 해주면서 정작 한국 청년들의 삶을 내팽개친 것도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정부야말로 국내적으로나 세계적으로나 우리 삶을 파괴하는 재앙덩어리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게다가 군사지원은 심지어 파병까지도 포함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파병 누가 갑니까? 우리 청년들입니다. 이 국가 수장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왜 다른 나라 청년들과 싸우면서 피 흘리는 것이 우리 청년들의 미래가 돼야 한단 말입니까? 우크라이나의 평화와 우리 평범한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윤석열의 군사지원에 반대합시다.
윤석열 군사지원 반대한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단하라! 윤석열 정부의 군사 지원이 현실화된다면 그 대가와 고통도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치를 것이 정말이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 같이 함께 힘을 합쳐서 군사적 지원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더욱더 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의 군사지원 반대한다!